쭈쭈를 안 먹어서 엄마가 고민 많은데 동동이 쭈쭈 잘 먹어야지. 응? 이 동동이가 쭈쭈 잘 먹어야지 엄마가 마음이 안 아프지. 응, 동동이 쭈쭈도 안 먹고 똥도 안 싸- 안 싸니까 엄마가 마음이 아프잖아. 동동이. 고모, 나 이제 오늘부터 쭈쭈 잘 먹을 거예요. 빨리 얘기해봐. 고모한테 얘기해봐. 오늘부터 쭈쭈 잘 먹고 똥도 잘 쌀 거예요. 얘기해봐, 동동이가. 동동이 지금 모빌 친구들하고 놀고 있어? 코끼리랑, 코끼리랑 원숭이랑 기린하고 놀고 있어, 동동이? 음악 들으면서? 어, 그래요. 엄마가 마음이 아파서 지금 나갔잖아. 저기 안, 나- 안 나온다고 울면서. 어떡하지? 동동이가 뿡 하고 엄마 쭈쭈 빨리 빨아줘야지 젖이 잘 나오지. 알겠지? 어이구리 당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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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딸 동동이 당당이 당당이 아빠 딸 공주 당당이. 어이구 신난다 동동이. 지금 어이구 신난다. 아이고 으쌰 당당이. 으쌰. 아이고 좋아라.